41번 봅시다. Translating a literary text. Literary 문학이죠. 문학적 텍스트를 번역한다는 것은 힘들다. 아, 선생님도 해봤지만 힘들다. It is often said that 이하라는 말이 있죠. 그렇죠? 이게 that이 어떻게 빠져 있는 것뿐이야. 그렇죠? 예, 뭐라고 자주 이런 말이 오고 가냐? There will be 있을 거라는 거죠. Inevitable 필수 불가결한, unavoidable 피할 수 없는 손실이 있어. 우리가 source text라거든. ST 원전이야. 그렇지? 원전에서 어디로? 번역본인 target text니까 그러니까 목표어로 번역되는 그런 상황에서 당연히 뭐 있어? Loss and gain이 있거든. 잃어버린 것도 있지만 뭐도 있어?
없는.
얻는 것도 있긴 있어. 하지만 loss도 굉장하지.
네.
맞죠?
예.
그러나 그러한 난관, 즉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난관은 자주 어떻게 inspire 뭐를 우리 영감을 준다도 되지만 이게 provoke 불러일으킨다. evoke 불러일으킨다. 뭐 창의적인 re-rendering 재번역의, 그쵸, 그러한 일도 불러일으킨단 말이죠. render가 뭐냐면 다듬다야. 만들다도 되고 뭔가를 다듬다라는 의미가 좀 있어. 그러니까 재번역, 다시 다듬는 그러한 retouch도 불러일으키죠. 왜냐하면 가끔은 이 source text보다 target text가 더 인정받는 경우도 있거든. 무슨 말 알겠나? 번역을 하다 보면 어떻게? 그 번역가가 그동안 숨겨놨던 숨은 이 숨, 숨, 찐, 찐, 숨찐?
숨 의미?
예, 힘이 담겼다가 그게 분출되는 거지. 그러니까 원저보다 더 해석본이 더 문학적으로 인정받을 수도 있으니까. 뭐 당연히 한국말보다 뭐 프랑스라든지 이런 경우입니다. 스페인어. 자, 근데 그것은 뭐를 제공해줘? Prospect는 전망, 즉 가능성. 어디? 아까 말했잖아. 선생님 말했죠. 선생님 번역 공부했기 때문에 항상 밑에 안 봐도 loss and gain. 이득이 있다는 거죠. 아까 뭐 as well 또한이잖아. 손실만 있는 게 아니라 뭐도 또한 이득도 있더라. A washing machine manual. 자, 이거는 문학 작품이라 볼 수 없죠? 세탁기 뭐 사용 설명서는 어떻게? 그러한 난관을 우리한테 주지 않아요. 너무나도 linear, linear 하면 선형적이다.
딱 보면 알 수 있는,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죠? Nor 뭐도 아니야. 부정어죠. 부, 조, 주, 동. 자, 그것은 뭐도 하지 않아요. 똑같은 창의적인 그러한 창의성을 유발하지도 않죠. 뭐가? Washing machine 매뉴얼. 유독 문학 작품에서 그런 일이 일어난다. Loss도 있지만 창의가 발현이 돼서 창의적인 작품이 생길 수 있다.
네, 그러면 therefore 저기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부정어랑 조동사 사이에 상관없어요.
상관없잖아. 어차피 부사기 때문에. 얘는 어디든 상관없어. 근데 원래는 뭐야? 순서상 there for it, 그쵸?
Doesn't
뭐 doesn't
inspire the same creative.
inspire 이래 되겠지. 근데 얘다가 어떻게 not에다가 not plus or의 개념을 해서 이게 nor를 얘다 갖다 넣은 거라. 부조주동 때문에. 그러나 where in terms of the opposition between literary and non-literary language, 문학이고 비문학적 언어, 아까 말했던 예, 이런 사용설명서와 같은 이 사이에서의 이 대립의 측면에서 보면 where 어디서 might we position, 어디에다가 우리가 이 철학자의 언어를 위치시킨가. 그러니까 문학은 알겠어.
네.
비문학인 사용설명과 같은 비문학도 알겠어. 그러면 철학은 어디쯤에다가 우리가 그걸 둬야 될까? 이거를 문학에다 둬야 될까? 비문학에다 둬야 될까? 철학의 위치가 어정쩡하니까 어디에 우리가 둬야 될까? 그렇죠? 또 이거 조동사로 의문문이더라. My philosophy, 그러면 철학이라는 것은 번역의 그런 경제, 번역의 경제를 회피하는 것을 원할까? 왜 번역의 경제가 뭐니? 목표로 하고 있다는 거야. 뭘 목표로? Gain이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loss는 생길 수 있지만 또한 gain도 있을 수 있지. 그게 바로 번역의 economy잖아.
네.
경제란 것은 항상 어떻게 해? 계속 이득만 있는 건 아니잖아. 이득이 있으면 그로 인한 손실도 발생하기 마련이죠.
알겠지? 그러나 그러면 손실을 어떻게? 이득만 목표로 하고 손실은 감사 이득을 목표로 하되 손실을 무릅쓰는 번역의 경지를 피할 것인가? 알겠나? 왜 손실을 무릅써? 아까 말했잖아. 이득도 생기지만 손실도 무조건 생길 수가 있다. 아까 뭐라 unavoidable, inevitable 했잖아. 손실은. 그럼 어쨌든 있는 것도 있고 얻는 것도 있을 수 있는 이런 번역의 경지를 따를 것인가 아니면 회피할 것인가? 철학은.
네.
철학이 바라는 게 있어. convey는 전달하잖아.
네.
이 철학에 담고 있는 진실. 그렇죠? 어떻게? 이게 온전한이야. 손상되지 않는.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손상되지 않은 채 온전한 그 진실을 전달하는 것이 그의 목표다. 뭐 없이? Loss 없이. 자, 철학의 그런 생각이 뭔가 잃어버린다는 것은 말이 안 되잖아.
네.
가치니까, 진리니까. 태양이 뜬다, 태양이 동쪽에서 뜬다 했는데 태양이 동쪽에서 뜰 때도 있다 이러면 안 되잖아. 뜬다지. Without gain either 마. 얻는 것도 없고 손실도 없이 원래 그 모습 있는 그대로 진실을 전달하고 싶어 한다. 적어도 어떻게? It might hesitate. 이것은 주저할 수는 있어. 뭐 이것의 진실을 전달하는 것을 누구에게?
번역.
번역에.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이 진실이라는 것을 두고 번역해 달라고 부탁하기가 좀 꺼린다. 왜? 어떤 해명 없이는. 어떤 해명? Gain이 생기면 gain이 생긴 대로, loss가 생기면 loss가 생긴 대로 왜 이랬는지에 대한 분명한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
네. 네.
맞나?
네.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니까 당신이 이 철학적 그 의미 전달을 함에 있어서 네가 번역에다가 그 일을 맡겼으니 그런 과정 중에 어떻게 gain이 생겼네? 그럼 네가 그 번역하다 생긴 철학적 내용을 가지고 철학적 진리를 가지고 번역하다 생긴 그 이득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해명 없이는 철학은 번역에다가 그 일을 맡기지 않는다. 이거 무슨 뜻인지 해석해 줄래? 하지 않는다. 왜? 있는 그대로 손상되지 않는 대로 전달을 하니까. 왜? 철학은 Intact가 어떻게? 그 주 목적인 거야. 진실 그 자체로. 그래서 야, 득이 생기면 좋은 거 아니야? 맞지? 근데 철학의 입장에서는 득도 주저된다 이 말이야. 알겠나? 무슨 말 알겠지?
입니다.
굳이 뭔가를 얻어가면서까지 하고 싶지는 않다. 왜? 그래서 뭔가 이득이 됐어. 뭔가 얻어냈단 말이야. 그럼 뭐 해야 돼? 그에 대한 분명한 그 이득의 의미가 뭔지에 대한 해명을 하지 않는 한 안 되기 때문에 철학에다가 뭔가를 맡길 수가 없다.
해명을
물론 그 번역에다가 번역하다 보면 손실도 있지만 득도 있다. 그 득은 우리에게 좋다고 느끼죠. 기본적으로 사람은 뭐 얻어내는 게 뭐가 나쁘니. 그런데 철학의 입장에서 그것도 좀 애매하다. 이해됩니까?
네.
It can be a matter of offset. Offset은 이거 상쇄하는 거거든. 문체적 손실을 상쇄하는 문제가 될 수 없다는 거야. 무슨 말이야? 이거를 ST에서 TT로 가는 와중에 이 번역가의 스타일과 번역가의 글의 실력, 번역가의 target language인 목표에 대한, 그러니까 선생님은 내가 영어잖아, 한국어잖아. 영어로 볼 때 그 번역가의 영어 실력, 또 번역가의 국어 실력, 이러한 문체적 문제 때문에 생기는 손실이 생기잖아. 이 손실을 상쇄하면 해야 될 거 아니야. 최대한 뭐 하는 거야? 실수를 줄여야 되고 거기서 loss를 줄여야 되겠죠. 근데 그 loss는 왜 일어날 수밖에 없어? 아까 말했던 그 글을 쓰는 그 번역가의 개인적인 이런 문체적인 또는 언어적 능력에 의해서 문제가 생기잖아.
개인
그를 상쇄하는 문제가 아니야. 근데 번역은 최대한 어떻게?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이거는 뭐의 문제야? 번역의 목표야. 웬만해선 되도록이면 그 문체적 loss를 상쇄시키는 노력을 해야 돼, 번역가는. 근데 그거는 뭐야? 철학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철학은 뭐야? 하다가 loss 생긴 걸 메꾸려고 해서 안 된다. 생긴 득을 그대로 냅다 받아 먹어서 안 된다. 알겠나?
네.
그러니까 뭔가 좀 어때? Neutral. Neutral이 뭡니까?
자, 중립적인
중립적인 거죠. 이도 저도 아닌. 그냥 원래 있는 그대로 그냥 맨밥만 먹어라. 콩을 넣거나 누룽지를 만들어 먹지 말라는 거죠. The loss philosophy fear. 그래서 이 철학이 두려워하는 이 손실이라는 것은 의미가 손실되는 거야. 철학적 의미가. 알겠죠?
네.
바로 그게 뭡니까? Compromise가 이게 뭐냐? 제가 이 타협입니다. 원래 동사로는 명사로 쓰이는 타협.
타협하다 또는 타협인데 바로 진실과 타협. 진실을 타협하면 돼, 안 돼?
네.
아까 진실은 있는 그대로 intact하게 전달돼야 되잖아. 근데 진실을 타협한다. 그 자체가 변질이야, 변질. 진실이 변질된 거지. 알겠나? 그래서 철학이 참 두려워하는 건 의미가 손실되고 내지는 의미가 진실이 변질되는 것을 참 싫어한다는 거죠. 그것을 reluctant, 꺼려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철학이란 아마도 뭐 prefer, prefer는 to 부정사도 되고 동명사도 된다. 뭐를 선호한다? 위치되어지길, 두어지기를. 철학은 사람이 아니니까. 어디에 두어져? On the side of the non-literary language. 어떻게? 비문학적 언어의 측면에다 좀 두고 싶은 거야. 어떻게 보면, 그치? 아까 말했잖아. 세탁기 설명서는 아까 말했잖아. 뭐 이거 갖고 무슨 손실이 생기고 뭐 그게 생기 없잖아. 너무 그대로 가니까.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철학은 어떻게? 약간 좀 non-literary한 부분이 있다는 거죠.
비문학적.
그리고 뭘 표현해? 그 자체를, 철학 자신을 표현한다. 어떻게? 스타일리시 않는 언어로. 맞지? 아까 말한 이 스타일리시한 문체적 언어는 번역가 자신이 고유의 문체적 언어예요. 이 사람이 약간 좀 뭐랄까 비판적으로 쓴다. 좀 강하게 쓸 수 있고 약하게 쓸 수도 있으니까. 알겠나? 바디오의 이런 mathematical writing, 바로 수학적 글쓰기와 같이 조금 어떻게 진짜 담백하게 쓰라. 알겠나? So that이 붙으면 뭐뭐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어떤 번역가도 어떻게 prompt 뭡니까? 촉진되는 거나 자극되는 거 뭐더라? rude.
우려.
무례하거나 무례하거나 대담한 행동에 어떻게 자극받지 않는 거야. stimulate 되지 않는 거야. 알겠나? 그래서 creative rewriting을 하게. 아까 creative rewriting 아까 re-rendering을 했잖아.
네.
알겠나? 다시 쓰기, 고쳐 쓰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창의적인 글이 나오게 된다. 그건 아까 득이라 그랬지.
네.
문학에서는 그건 득이야. 하지만 철학에서는 그 득조차도 반갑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무례하고도 대담한 행위에 대해 자극받지 않기 위해서 조금 담백한 수학적 글쓰기를 할 수도 있다. 만일 철학이 뭘 바래? 이것의 범위를 증가시키고 제한되는 것을 회피하고자 한다면 어디? 국가적이거나 지역적인 전통. 무슨 말이야? 국가나 지역 전통이 아니라 전 세계를 아우르는 그러한 정신이 되고 싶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국가나 어느 한 지역에만 국한되는 것을 피하고 그것의 범위를 확장시키고 싶은 거야. 그냥 쭉쭉쭉쭉 세계로 세계로 세계로. 그러면 뭐가 필요해? 번역의 모형이 필요하지.
왜? 거의 천몇백 개의 언어가 지금 있고 더 잘게 나누면 3,000개가 넘는 언어가 있어, 세상에.
네.
알겠나? 정말로 그 철학이 정말 훌륭하고 진리에 가까운 철학이라면 뭐 하고 싶어 할까? 웬만한 언어를 쓰는 모든 문화에 다 전달하고 싶겠지. 그러면 뭐가 필요해, 당연히? 번역이란 도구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뭘 전달해? 철학적 진리를 전 세계에 전달하는 거지. 뭐 없이 그 어떤 경제적 뭐야? fluctuate 뭡니까? 오르락내리락하다, 격동하다. 어? 변동이 심한 걸 fluctuate 하거든. 알겠나? 어디? 손실과 득이라는, 그렇죠? 이런 경제, 아까 언어의 경제라고 했잖아. 그리고 경제 오르락 내리락 없이 철학적 의미를 전달할 번역 모델이 필요하다는 것은 마지막에 뭐야? 그런 숙제가 있다라고 글을 마무리해. 그 다음 글은 어떻게 나올까? 다음 추후 연구에서는 그러한 번역 모델이 있으면 좋겠다. 근데 그게 거의 불가능할 수 있어. 힘들다 이 말이지. 알겠나? 그래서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문학은 문학대로 번역이 필요하고 한데 문학은 loss와 gain은 무조건 있다. 그러나 loss는 아까 말했던 문체적으로 번역하다 보면 그 번역가의 문체가 적용되고 그 언어 실력이 적용되면 손실이 생겨나는데 그 손실은 inevitable, 필수적이고 불가결하다. 피할 수 없다. 그러면 gain도 있을 수 있지. 그게 뭐야? 아까 re-rendering 하는 과정에서 창의가 발현될 수 있다. 하지만 세탁기 설명서는 그야말로 non-literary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무미건조하기 짝이 없지. 근데 철학이라는 건 뭐야? 어디다 위치해야 될까? non-literary일까 literary일까? 철학은 진실을 손상되지 않은 intact된 상태로 타인에게 누구에게 전달해줘야 되는 그런 의무가 있고 그러한 게 미션이기 때문에 함부로 문학적 접근을 해서 뭐 할 수 없다. Gain을 얻을 수도 없다. 그 gain을 얻게 되면 그 gain에 대한 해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loss는 의미가 전달하지 못하는 그 loss는 참 뼈아프기 때문에, 그렇지. 그것도 참 안 하고 싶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했던 뭐야? 조금 비문학적이고 수학적 글을 쓰는 그런 좀 중립적이고 이래도 저도 아닌 그냥 깔끔한 형태의 글씨가 글이 전개될 수가 있다. 하지만 이 철학이라는 것은 훌륭한 생각이라면 전 세계로 뻗어나오고 싶기 때문에 우리에게 숙제가 있다. 어떤 숙제? 그것을 전달할 수 있는 좋은 이 번역의 모델은 필요하긴 하다.
모델.
알겠나?
네.